반갑습니다. 김부장입니다. 스텝 1 그리기에서 첫 번째 카테고리인 캐드 과제 따라잡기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학교 과제나 시험 준비를 하는데 도움 필요한 분을 대상으로 하며 지루하지 않게 일일이 설명하지 않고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화면에 있는 과제 외에도 구독자분들이 필요로 하는 과제가 있으시다면 아래 이메일로 과제 메일을 보내주신다면 강의 내용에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과제를 극좌표 방식, 미러 방식, offset 방식 세 가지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극좌표 방식, 좌측 하단 끝단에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이 30이죠. 30, 20, 90, 20, 30, 90, 30, 20, 90, 20, 30, 90 완료됐습니다. 미러 방식 해보겠습니다. 30, 20, 그 다음에 이게 90이 가죠. 여기서 미러입니다. 여기 90 올라가죠. 90 미러 시킵니다. 됐죠? offset 방식 해보겠습니다. 임의의 선을 두 개를 그어 보겠습니다. 이거 벗어나야 되니까 좀 키울게요. 150, 130. 사각형 그려졌죠? 이 방향은 offset 20, 이 방향은 offset 30. 트림으로 잘라내겠습니다. 네 모퉁이 가운데. 예, 다 됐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백색 상태에서 보통 제가 하는 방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offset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간 한번 볼게요. 꺼놓고 꺼놓고 150, 130, ET. 여기서 이제 offset하고 미러를 복합적으로 하면 되겠죠. 30이 들어오고 20이 들어갔다. 예.